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은갈치입니다. 오늘은 보시다시피 킹타이거 새우가 세 마리 있습니다. 오늘은 킹타이거 새우로 초밥을 할 거예요. 보통 새우 초밥 이렇게 한 마리 딱 올라가는 요런 모양인데 하나에 뭐 천 원, 천오백 원 싸게 먹으면 그렇게 하는데, 오늘은 요 세 마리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되는 킹타이거 새우 초밥을 만들어 볼게요. 비싸니까 머리로는 이제 라면. 그럼 바로 새우부터 먼저 손질을 하도록 해볼게요. 껍데기를 깐 다음에 좀 약간 익혀야겠죠. 머리를 먼저 떼줍니다. 요 정도 자른 다음에 여기 보면 내장이 있어요. 그 요거를 그대로 쭉. 아, 안돼. 네. 자, 요렇게 지금 일단 머리랑 내장을 발라냈는데, 얘를 이제 찌기 전에요. 새우 익히면 이렇게 동그랗게 말리는 거 알죠? 말리기 때문에 요 배 쪽에다가 칼집을 내서 좀 끊어줄게요. 물론 저도 이제 요리사가 아니기 때문에 엉성할 수도 있는데요. 다른 말로 이제 하면은 여러분도 쉽게 따라할 수 있다. 그냥 이렇게 이제 손질이 됐으면은 요거 한번 쪄볼게요. 밥 한 공기 한 두 숟갈 반 정도 넣으면 되거든요. 사람마다 이제 취향이니까 대충 넣으면 돼요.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? 아씨, 괜찮나? 이게 얼만큼 넣어야 되냐면은 처음에 딱 만들 때 망했다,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? 딱 이 생각 날 정도로 조금 많이 넣어야 돼요. 어, 제가 까먹어, <laughs> 까먹어서 조금 많이 쪘어요. 어, 어떡해. 일단 쪄서 왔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딱 봐도 좀 땡땡하게 보이죠? 제가 조금 시간을 까먹어가지고 많이 쪘어요. 얘를 이제 반을 갈라줄 거예요. 배를 딱 소리 나게 딱 요런 느낌으로 얹을 거예요. 하나 됐고, 자, 아, 얘가 좀 모양이 안 예쁜데 아무튼 세 개가 나왔어요. 아, 진짜 요리 못하나 보다. 그리고 이제 새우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많이 익혀서 그런지 조금 쪼그라들어 가지고 요만, 요만큼? 잠깐만요. 딱 요만큼이다, 그죠? 이제 고추냉이 살짝 요만큼? 조금 더 요 정도. 아까 준비해둔 새우 올려보겠습니다. 어, 모양 제법 나와. 따. 머리가 크기도 크고 그러니까는 새우 머리를 먼저 넣고 국물을 한번 우리고 있을게요. 어우, 진짜 크다 이거 머리. 네, 이제 머리가 잘 끓고 있는데 이제 라면을 넣어볼게요. 아, 이 냄새.
얼렁탕 냄새 난다.
어, 이거. 음, 아, 이거 국물 진한 거 봐. 못 참겠다. 면 바로 넣을게요. 좌우로 정렬.
시간이 없어요.
아, 너무 너무 맛있어 보여. 아. 짜잔! 자, 이렇게 킹타이거새우 초밥이랑 킹타이거새우 머리로 끓인 라면이랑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생각보다 요리가 너무 맛있어 보이게 잘 돼가지고 기분이 좋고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, 이제 얼마 얼마 만에 라면이야. 아, 이게 진짜 새우탕이다. 진짜 새우탕이다. 아, 딱 먹기 좋은 크기로. 이거 봐, 이거 이렇게 크니까 어떻게 먹어 이거를. 이렇게 먹으면 되겠죠? 아, 맛있겠는데? 찍어서 이게 킹타이거 새우가 두께가 요거는 이제 탈새우지, 탈새우. 그냥 랍스타 초밥이죠 거의.
나 나온다.
소개 좀 해주세요.
저요? 나 뭐더라?
됐고 그냥 빨리 드세요.
음, 맛있어.
아, 별론 것 같은데. 아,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.
감사합니다.
정말
지금 드신 게 타이거 새우가 십만 원짜리.
네. 열심히 먹어야겠다.
월급에서 공제되는데요.
나가서 일하겠습니다. <laughs>
자, 이렇게 오늘은 비싼 킹타이거 새우로 새우초밥을 한번 만들어 봤고 이제 머리로는 라면도 끓여봤고요. 처음에는 이제 그냥 모양만 이쁘게 나올 줄 알았는데 새우도 맛있고 라면도 진하고 맛있고 너무 맛있어서 놀랐어요. 아, 요렇게 사치 한번 부려보고 싶다 생각했는데 이제 차마 돈 아까워서 하지 못했던 것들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저희가 법카로 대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사치스러운 요리로 찾아올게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